네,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의 그 방송 하이라이트 시간인데요. 그 부산의 그 서구, 제가 어릴 때 그 자주 논일었던 임시수도 기념관을 방문했습니다. 이 임시수도 기념관을 좀 상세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입구에 보면은 피난수도 부산 이야기라고 이렇게 나오는데요. 그 원래는 이게 저기 일제강점하 그 경상남도 이제 그 도청이 있을 때, 그 부산에 도청이 있을 때 그 도청의 그 그 저기 그 도지사가 이제 관저로 쓰던 곳인데, 한국 전쟁이 발발함과 동시에 팔월 십팔일 날 부산에 내려와 가지고 이승만 대통령이 관저로 한 삼 년 동안 사용을 했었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임시수도 부산과 임시수도 대통령 관저라고 이렇게 옛날 사진하고 이렇게 나오는데요. 그거는 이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저기 일제시대에 그 만들어졌기 때문에 일제시대에 그 저기 그 벽돌 건물로서 일제시대 때 그 모습을 그대로 이제 여기 담고 있습니다. 이게 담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승만 대통령의 그 여기서 활약했던 모습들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저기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부산 정치파동과 발췌개헌은 유명하지 않습니까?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천구백오십이 년도 칠월 사일 날 그 저기 발췌 개헌안을 이제 그 통과시키면서 여기 사진에 나옵니다만은 국회의원들이 탄 마이크로버스를 강제로 이제 그 지금의 동아대학교 부민 캠퍼스 자리에 해당되는 부산 임시 그 국회에 끌고 가가지고 국회의원들을 그 저기 그 이렇게 그 강제로 이제 개헌안에 이제 서명하게 했던 그 곳이고요. 여기는 이제 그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그 언젠가 이 나라를 되찾겠다는 뜻으로 여기 한자로 사빈당이라고 이제 되어 있네요. 그 당호를 이제 붙인 건데 이제 언젠가는 이제 그 조국을 되찾겠다는 일념으로. 그리고 이제 그 여기가 이제 들어가시면은 이제 그 입구가 되겠습니다.
네, 여기는 그 임시수도 기념관 그 이승만 대통령의 그런 그 회의 테이블이 있던 곳이고 이 사진들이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 일본식 벽난로가 이렇게 이 자리 잡고 있고 그림이 있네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임시수도 기념관의 모습을 어 디오라마 미니어처로 재현해 놓았고요. 여기는 이제 눈으로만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이승만 대통령의 그런 그 집무실과 이승만 대통령의 그런 그 밀랍 인형이 전시되어 있고 책들도 이제 그 당시 보시던 책들을 전시를 해 놓았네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안내 데스크에서 이제 안내 책자를 이렇게 하나 둘씩 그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쪽 골목으로 가볼까요? 예, 여기 관람 방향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, 저기 아까 보셨던 이승만 대통령의 그런 그, 그런 밀랍 인형의 모습을 좀 더 자세히 보시겠습니다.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애용했던 타자기가 전시되어 있네요. 타자기가 전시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내실은 어, 이승만 대통령이 그 당시에 온돌방 형태로 자던 모습인데 이 문짝, 이 나무 문짝 모습이 일제시대의 그런 그 나무 문짝 모습입니다. 그리고 가구들이 배치되어 있고요. 그때 당시에는 아마도 이승만 대통령과 프란체스카 여사의 편의를 위해서 침대가 있었던 것으로 사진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바깥쪽 창이 보이고 이제 여기 이승만 대통령이 휴식을 취하던 공간으로 이렇게 보이네요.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그 머물던 시절에 식사를 했던 그 식사 공간입니다. 식사 공간이고요. 여기는 이제 그 피난지 부산의 그런 그 모습들을 담은 디오라마 미니어처가 되겠는데요. 거의 그 주로 이제 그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피난지에서 이제 유세하던 모습, 그리고 이제 대청동 골목의 모습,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그 물을 파다가 사람들이 식수로 사용하던 모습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눈으로만 보셔야 되는데 그 화장실입니다. 이렇게 그 이승만 대통령이 사용하던 그 화장실이고요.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이제 그 욕실하고 이제 그 여기는 이제 경비실인데요. 그 경비를 서던 아마도 그 한국 전쟁 당시에 곽영주 경위가 이제 그때는 계급이 경위였는데 곽영주 경위가 이제 그, 그 이제 그 경비 책임자로 있으면서 자리했던 곳이고요. 한국 전쟁 특공대원 이정숙 할머니가 이제 그 증언을 한 그 이정숙 할머니의 이제 그 밀랍 인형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국 전쟁 당시에 그런 그 여성 특공대원들의 경우에는 이제 주로 이제 어떻게 되느냐, 프란체스카 여사가 직접 그 모집을 했어요. 그래 이제 프란체스카 여사가 모집을 해가지고 이제 그 에이치아이디 산하에서 이제 운용을 했던 거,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식사했던 어 식기류 같은 거 여기 식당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부엌이 되겠습니다. 조리시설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부엌에서 이제 간이로 조리를 해서 아마 한국 전쟁 당시에 급박한 상황에서 매 끼니를 제대로 챙겨 먹기는 어렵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고요. 이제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프란체스카 여사와 더불어서 간이 목욕을 할 수 있었던 목욕 장소가 되겠습니다. 목욕 장소. 그리고 이제 이 층으로 이제 거슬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. 이 층 그 계단으로 올라가고 있고요. 이 층은 사람들이 많이 붐비면 안 되기 때문에 관람 인원을 한꺼번에 일곱 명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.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도 그 이승만 대통령의 이제 그 집무 공간으로 쓰였던, 그리고 이제 그 여러 사람들이 앉아서 회의를 할 수 있는 그 마루방과 회의실이에요. 여기는 이제 그 한국 전쟁 당시에 그런 그 동영상 아카이브를 재현해 주는 곳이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당시에 임시수도 당시의 역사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나와 있고, 여기에 앉아 가지고 급박한 회의를 한다거나 군인사를 논한다거나 아마 그렇게 했던 것으로 그때 당시에 이제 추정이 되고요. 이 마루방이 전혀 전부 다 일본식이잖아요. 문도 일본식이고, 지금 문이 조금 삐뚤은 걸로 봤을 때는 조금 정비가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승만 대통령께서 어, 북진을 노래하면서 그런 그 이렇게 그 국토 회복을 염원하는 그러한 그 고민을 했던 그런 장소로 보입니다. 다시 안내 데스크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안내 데스크 쪽으로 내려가고 있고요. 여기는 이제 그 안내 데스크가 되겠고요. 그러면 뒤쪽에 있는 부분은 다음 동영상에서 이어서 설명을 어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